자, 여기는 are가 아니라 is고. 자, 여기서 보면은 수동태 완전한 구조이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구조가 들어간 거예요. 목적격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 their은 리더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복수니까 their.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보면 수동태 완전. 이거랑 똑같이. 그러니까 여기도 이 두 개도 이거 in which 말고 where 써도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in which 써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이 that절은 여기가 it is, 그러니까 주절 주어 동사인 it is가 생략되어 있는 구조라 그랬어. 그래서 이게 A but B야. 그러니까 not A but B. A가 아니라 B입니다. 근데 여기서는 그냥 명사고 여기서는 명사절 that절을 A and B로 연결한 거예요. 꼭 그 and나 but or가 단어와 단어를 연결할 필요는 없어. 단어와 절을 연결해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가 없죠. 그러니까 불완전하니까 what절. 명사절 that절은 아니 불완전하니까 what절이고 명사절 that절은 완전한 거야. 여기서처럼 something unknown is hiding. 여기서 hide는 일형식 동사. 일형식 자동사이기 때문에 여기 수동 안 쓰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주어가 자, much는 뒤에 단수가 오게 되는데 여기 distrust가 단수잖아, 그지? 그러니까 많은 그 불신, 그 불신의 많은 것들이 그러니까 이게 단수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가 is가 돼야 돼. 여기 이제 that이 하나 생략되면서 우리가 work group에서 그러니까 이제 같이 일하는 그 거기에서 보는 신뢰의 많은 부분은 이란 뜻이겠지. 불신의 많은 것들은 이것의 결과입니다. 그러니까 단수니까 이게 is가 되는 거야.